자, 다음 판 한번 가볼까요? 너무 어렵다, 얘가. 야, 장난 아니다. 이번 판 좀 어려울 것 같은데요. 4개를 해체해야 됩니다.
아,
네. <laughs> 한숨 쉬지 마세요. 한숨 쉬지 마세요.
예, 실제 폭탄 해체하는 것 같이 지금 온몸이 땀으로 젖어 있거든요, 지금.
저도요. 아, 저도 지금 목 말라가지고 계속 물 마시고 있어요. 아, 가겠습니다.
네네.
<clears throat> 나왔습니다. 아, 지금 또 그게 나왔어요. 그게 두 개 나왔어요. 일단 쉬운 거부터 하죠. 우리 그 원래 처음에 특수기호 버튼 있잖아요.
네네. 네네네네네.
이게 그러니까 삼지창 두 개를 이렇게, 아, 그러니까 파이랑 X, I랑 합쳐놓은 거 같은 거랑, 그다음에 동그라미 안에 C가 있어요.
네네네네. 어떤 건지 알 것 같아요. 네네.
네, 그다음에 사람 인자를 이렇게, 아, 드립자.
예, 예, 예.
그다음에 저 별이 색깔이 없어. 색깔 없는 별.
네. C, 원안에 C 있는 거 먼저 하시고요.
네.
그 다음에 X자랑 I자랑 겹쳐 있는 거.
네.
그 다음에 사람 인자, 그 다음에 별.
오케이, 됐습니다. 좋아요. 그다음 우리 늘 하는 거 있죠? 4, 3, 1, 2고요. 4 라고 떠 있어요. 4, 3, 1, 2, 4. 나중에 이거 선까지 연결하는 건가 보다.
네 번째 위치한 버튼을 누르세요.
아, 2, 2, 2.
네네.
아, 안 봐. 지금 불 꺼졌어. 불 꺼졌어. 잠깐만요.
<laughs>
아, 됐어요. 했어요. 했어요. 2. 다음은 1이 떴고요. 3, 1, 4, 2.
숫자 4 누르세요.
4, 오케이. 4. 그 다음에 3, 2, 4, 1 떠 있고요. 3, 3 떠 있습니다.
세 번째 버튼 누르세요.
4. 오케이, 됐습니다. 그리고 2, 4, 1, 3 돼 있고요. 3.
이 스테이지에 눌렀던 것과 똑같은 위치의 버튼.
아, 그럼 세 번째.
세 번째 거, 세 번째 거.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했습니다. 오케이. 그 다음에 2, 4, 1, 3 떠 있고요. 2. 오케이.
이 스테이지 눌렀던 것과 똑같은 숫자의 버튼. 숫자 4!
네, 숫자 4. 이거 누가 여기다가, <laughs> 자, 여기 누가 여기다가 알람시계 갖다 놨어. 이거 다 해체하는데 지금 깜짝깜짝 놀라게. 자, 그리고 아까 전에 우리 짝짓기 게임 그겁니다. 이게 두 개가 있거든요.
아, 짝짓기가 두 개예요.
네, 짝짓기가 두 개인데요.
나도 소개팅하고 싶은데.
네, 소개팅.
<laughs>
자, 첫 번째 1번이 C를 좋아해요. 빨강색.
1번이 C요.
네.
자르세요.
네. 됐습니다. 2번은 검정색인데 B를 좋아해.
자르세요.
자, 네. 3번도 검정색인데 B를 좋아해요.
자르지 마시고 넘어가세요.
아, 네. 됐습니다. 좋아요. 두 번째는 이제 4번인데요. 파란색이 C를 좋아해.
자르지 마세요.
네. 그 다음에 5번 검정색이 B를 좋아해.
자르세요.
잘라요. 네. 오케이. 6번도 검정색이 B를 좋아해.
하나, 둘, 셋, 네 번째니까.
네.
자르지 마세요.
네. 오케이. 넘어가요. 아래로 위로.
예, 예, 아래로.
됐어요. 오케이. 자, 지금 이번엔 파란색이거든요. 파란색이 A를 좋아해.
파란색이 두 번째죠.
네.
자르세요.
오케이. 그 다음에 검정색이 C를 좋아해.
하나, 둘, 셋, 넷, 다섯 번째.
네.
자르지 마세요.
네. 그 다음에 빨강색이 A를 좋아해.
자르지 마세요. 넘어가세요.
오케이, 오케이. 마지막 하나입니다. 이번에는 첫 번째 거 없고 두 번째 거 검정색이 A를 좋아해.
다섯, 여섯, 여섯 번째. 자르지 마세요.
넘어가요?
네네네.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이게 한 번 더 있어요. 이게 한 번 더 있어요. 1분 남았습니다. 자, 1번 빨간색이 A를 좋아해.
<laughs>
처음부터 다시 해요.
자르지 마세요.
자르지 마시고. 2번 빨간색이 A 좋아해.
네. 자르지 마세요.
오케이. 3번 파란색이 C를 좋아해.
파란색이요?
네, 파란색.
C 자르지 마세요. 넘어가세요.
오케이, 됐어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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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이번에는 4번 없고요. 5번 파란색이 A를 좋아해.
자르세요.
그 다음에 없어요. 넘어갈까요?
네네네.
오케이, 좋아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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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7번 파란색이 A를 좋아해.
자르지 마세요.
네. 8번 검정색이 C를 좋아해.
자르세요.
자, 9번 빨간색이 C를 좋아해.
9번이요?
네, 빨간색이 C를 좋아해.
빨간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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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를 좋아한다고요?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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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빨간색, 빨간색.
빨리, 빨리, 빨리.
자르지 마세요. 넘어가세요.
넘어. 했어요. 빨리 마지막, 마지막 10초 남았어. 검정색 B. 다 검정색이.
자르지 마요. 자르지 마요.
검정색 C.
자르지 마요.
검정색 C. 또.
잘라요.
아! 프리다.
<laughs> 불이다.
와, 1분 3초. 아, 1초 3. 1초 35.
1초 3이요?
아, 1초 35. 1초 35였어. 잘했어요. 마수리님.
아, 고생하셨습니다.
완벽했어요.
아, 아, 고생하셨습니다.
프리덤님 고맙습니다. 극형님 고맙습니다. 대도님 최고님, 폭탄 매뉴얼님 고맙습니다. 한글로 보내님 고마워요.
아,
야.
아,
마수리님 정말 대단하시네요. 우리 가스리님.
아, 감사합니다.
가스리님. 나 지릴 것 같아서 화장실 좀 갔다 올게요.
전 땀 좀 닦고 올게요.
네.
네. 화장실 갔다. 아, 여섯 명이서 원래 하는 거예요, 이게?
아, 제가 다른 유튜브 방송을 봤는데 외국분이 하시는 거 보니까 굉장히 고난이도를 하시나 봐요.
네.
뭐 6스테이지 그런 거를.
네.
폭탄이 여러 개 있으니까 한 명한테 여자분 이름 부르면서 막 이제 설명을 해줘요.
네. 네. 아.
그냥 주구장창 설명을 해주고 풀라고 놔두고 또 다른 분 이름 부르면서 다음 폭탄 설명해주고.
네. 아, 그래요? 아, 그걸 지금 혼자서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아니요, 이게 저는 이제 쉬운 스테이지니까 하는데 나중에 앞뒷면으로 폭탄이 가득 있는 게임이 나오면 <laughs> 이제 그거는 저 혼자 아마 못하겠죠?
네. 네. 아, 진짜요? 아, 그때는 제가 추가해 드릴게요. 네. <laughs> 아니, 얼마나 어려우면은 이게, 우리 한번 맛보기로 4스테이지 한번 볼까요?
4스테이지요?
네. 맛보기로 4스테이지 한번 보죠.
네네네.
네. 4스테이지 한번 봅시다. 4스테이지 4.1, 4-1로 갈게요.
네네.
네. 갑니다. 6모듈인데? 6모듈. 네, 6모듈. 혹시 어디 사시나요?
아, 저 전라남도에 살고 있습니다.
아, 그래요?
네네.
여기서 멀군요?
불러주시면 갑니다.
아, 그렇군요. 아, 제가 부를 건 아니고, 여성분들이 궁금해하셔서 어디서 만날 수 있는지.
아, 그래요? 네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아,
좋습니다.
불러주시면 갑니다.
네.
<laughs> 네네.
시작할게요. 지금 이게, 이번엔 장난 아닌데요? 아, 이제 미치겠네, 이거. 일단 그 버튼부터 가죠. 이번 버튼은, 내렁 하고 있는 아이 같은 얼굴이야.
네네네. 네네네.
내렁 이렇게 하고 있는데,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에 B처럼 생긴 건데요.
예, 알 것 같아요.
약간 위에 T 같기도 하고, 네.
네네네네. 그 다음 거.
그거, 그 다음에 C에다가 가운데 점 있는 거.
네.
네, 그 다음에 3자처럼 생겼는데 약간 뱀처럼 생긴 거.
예, 예. 그럼 어린이 얼굴 먼저 누르시고요.
네. 네. 좋아요.
B 누르시고, C 누르시고, 3 누르시면 돼요.
네. 오케이, 좋아요. Good. 그 다음에 버튼 두 개가 있는데 이건 나중에 하고요.
네네.
이번에 이번에도 또 마찬가지로 그 특수기호입니다. B처럼 생긴 거 아까 그거고, 그 다음에 삼지창, 그 다음에 별 속에 꽉 찬 거, 속에 꽉 찬 별, 그 다음에 어린이.
네. 그러면 삼지창 먼저 누르시고, 어린이 누르시고, B 누르시고, 별 누르시면 돼요.
네. 네. 아, 좋습니다. 그거 좋아요. 네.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우리가 늘 했던 거, your 뭐 이렇게, your 뭐 웨이트 뭐 이거 나왔던 거죠.
네네네네.
네. Says라고 써져 있어요. Says. S-A-Y-S.
잠시만요.
그리고 레버가 있는데 저 레버는 뭐예요? 저 지금 뭐 10, 19, 8, 7 이렇게 되는데?
뭔 말씀하신지 모르겠는데.
무슨 레버가 있는데 지금 버튼이 가고 있는데요.
네네.
이거 뭐 게이지가
일단 이것부터 해야 될 것 같아요. 같은 건 아니죠.
아, 이거 게이지 채워야 되나 봐요, 이거. 오케이, 됐어, 됐어.
그런 것도 있어요? <laughs> 저 처음 봤는데.
아, 됐어. 아, 됐어, 됐어. 이거 게이지 채웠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says.
네.
Says.
제일 오른쪽 아래.
네. 오른쪽 아래 left.
Left면,
네.
어디, left, 이게, right 있어요?
Right 없습니다.
Left.
있어요, left.
네, 누르세요.
오케이, 됐습니다. 두 번째는 UR라고 떴는데 UR이에요. UR.
네네.
네.
잠시만요. 제일 오른쪽 아래 거.
Left.
Right 있어요?
Right 없습니다.
Left.
있어요.
네, 누르세요.
아! 야, 이게 뭐야?
예, 틀린 거예요?
틀린 거예요. 틀린 거 봐요.
그 YOUARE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UR.
네, 그러니까 그 위에 떴던 글자가 YOU,
아니요, 아니요. UR. 그냥 UR. UR.
아, 대문자 U하고 R이요?
아, 네네. 아, 그걸 잘못 알아들었구나.
아, 예.
아, 내가 설마 UR을 UR이라고 했겠습니까? 아, 시작했어요. 아, 이거 좀 어려운 건데. 어린이, 물음표 거꾸로, 6. 6처럼 생긴 거 약간 흘게 쓴 거. 그냥 깃발.
잠시만요. 어린이가 어딨지? 여기 아닌 것 같은데?
네.
어린이, 6, 깃발, 그 다음에 어떤 거요? 물음표요?
물음표 거꾸로. 그 다음에 약간 6처럼 생긴 거.
6 누르시고, 깃발 누르시고, 물음표 누르시고, 어린이.
오케이, 오케이. 됐습니다. 그 다음에는, 선이 두 개 있는데요. 첫 번째 선은 선이 세 개밖에 없어요. 그리고 노란색, 노란색, 하얀색.
지금까지 본 게 아닌 거예요?
아니요, 지금 똑같아요. 지금까지 그 선 자르는 거. 선 자르는 건데, 우리가 맨 처음에 했던, 네네, 네네네, 네.
아, 선이 3개밖에 없다고요, 그게? 잠시만요.
세 개밖에 없어요.
그 어딨냐, 안 보이냐, 왜 안 보이냐? 여기 있다.
네. 네. 노랑, 노랑.
빨간 줄 없어요?
없어요. 없어요.
예, 두 번째 거 자르세요.
네, 두 번째 거. 오케이, 됐어요. 그 다음에는 뒤에도 똑같은 선이 있는데요.
네네.
이번 6개 다 있고요.
네.
네.
노란 줄 있어요?
네, 노란 줄 2개.
노란 줄 두 개면, 빨간 줄 있나요?
네. 네, 빨간 줄도 2개.
네 번째 거 자르세요.
네, 네 번째 거. 오케이. 자, 그리고 내 말 안 했는데 아까 그 세로 선이 드디어 나왔습니다.
<laughs>
일단은 빨간색이 있어요. 얘는 빨간색이 있고 불도 없고 그 다음에 별도 없고. 일단 불 없고 별 없고 빨간색이 있어요.
불,
빨간색 줄무늬거든요. 근데 빨간색이 있어.
그러면,
네. 이것도 좀씩. 네.
그러면, 시리얼 마지막 숫자가 짝수인가요?
아, 시리얼 마지막 숫자가 5입니다.
짝수네요. 그럼 자르세요.
잘라요? 네, 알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아! <laughs> 틀렸어, 틀렸어.
틀렸나?
틀렸어. 아, 어렵다.
잠시만요.
야, 어렵네.
아, 5 홀수죠. 5 홀수. 5는 홀수지.
숫자 0이요?
아니요, 5, 5. 5는 홀수지.
아, 숫자 5요, 5.
네, 5였어요. 아, 5였는데.
아, 아, 제가 잘못 이해했네요.
네, 아. 알겠습니다.
죄송합니다.
괜찮습니다. 네, 제가 발음이 좀 후져서 미안합니다.
아닙니다, 아닙니다.
내가 이렇게 할게요.
5는 어떻게 발음을 수정할 수가.
하나, 둘, 삼, 넷, 5, 6, 7, 8, 9, 0. 이렇게 하면 헷갈릴 이유가 없거든요. 네. 좋아요. 한 번만 더 해볼까요?
네네네.
자, 여러분들 우측 하단에 있는 추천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요. 모바일 분들도 화면 터치하시고 우측 상단에 있는 엄지손가락 버튼 눌러주시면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이게 실수를 한 번은 용납을 안 하네요.
네, 그러니까요. 이건 이번에 한 번이에요. 한 번 잘못하면 그대로 끝이에요. 가겠습니다. 아, 자, 깃발 6. 그 다음에 어린이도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이거는 뭐라고 설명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위에 세모도 있고 밑에는 약간 3자를 거꾸로 해놓은 것 같은, 아, 밑으로 해놓은 것 같은 건데 지금 약간 이쪽에는
오징어처럼 생겼어요?
네, 오징어처럼 생겼어요.
6, 깃발, 오징어 어린이요.
오케이, 맞았어! 맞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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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았어. 그 다음에 선이 그냥 보통선이 6개가 있습니다.
네네네, 잠시만요.
파란색 하나, 빨간색 하나.
노란 선 있나요?
노란선 없습니다.
시리얼 마지막 숫자가 홀수인가요, 짝수인가요?
잠깐만요. 시리얼 마지막 숫자가 짝수예요. 8.
잠시만요. 노란 선이 한 개인가요?
없습니다. 노란선. 노란선 없어요.
아, 없다고요?
네.
빨간 선 있나요?
네, 빨간색 하나.
네 번째 자르세요.
하나, 둘, 셋, 넷. 오케이, 됐습니다. 오케이, 됐어요.
아,
자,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노란색 버튼 2개가 있는데요. 이건 마지막에, 버튼은 원래 마지막에 해야 되나요?
아니요, 그런 건 아니에요.
아, 그럼 노란색 버튼 2개가 있는데 이거 먼저 할게요. 노란색 버튼 2개가 하나는 detonate.
일단 하나부터. Detonate요?
네.
배터리,
배터리가 총 3개가 있는데, 아, 개수로 따지면 5개인데, 하나는 왕 배터리 하나랑 나머지 2개는 다 2개씩 약간 AA 배터리 병렬로
네, 잠시만요. 노란색 일단 누르세요. 누르고 계세요.
누르고 있어요.
어떤 색 뜨는지 말씀해 주세요.
하얀색 뜹니다.
하얀색이면 숫자 1 뜰 때 뜨세요.
1. 뭐야? 저 1 돼 있는데? 1 저기 떠져 있었는데?
어?
아, 레버 때문에 터진 것 같아요. 레버 때문에 터졌어. 레버 때문에. 아, 아닌데 버튼 때문에 터졌는데 이거?
아, 버튼 때문에요?
네.
잠시만요. 제가 이해를 잘못하고 있나, 이걸 또. <laughs>
잠깐만요. 이거, 아, 이거 버튼이 어렵네.
뒤에는 어렵다. 아, 나 오늘 이 정도까지만 하죠.
네네, 알겠습니다.
네, 다음에 또 우리 또 호흡을 맞춰서 또 한번 해보도록 해요.
네네네.
네.
예, 아이, 놀아주셔서 <laughs> 감사합니다.
아닙니다. 제가 친구 추가해 놓을 테니까 나중에 또 같이 합시다.
네네네.
네.
네, 알겠습니다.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이거 이렇게 어려운 게임이었는데.
아이, 고생하셨습니다.
네, 아, 고생하셨어요. 연구해 오세요. <laughs> 이거 막 열심히 연구해와도 힘드네.
네,
아, 그렇죠. 너무 힘들었네요. 아, 고생하셨습니다. 아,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하고 싶은 말 한 말씀 하고 가시죠.
네. 네, 여자친구를 구하고 있습니다.
아, 여자친구가 목말라 했어. 여자친구 얼마나 목말랐으면. 지금까지 사귀긴 했었나요?
한 달?
아, 한 달. 아, 저랑 비슷한 타입이었었네. 아, 이런 분들이 또 순진한데, 또 순진하고 또 착하고 너무 좋죠.
네.
네. 아, 고맙습니다. 어쨌든. 자, 다음에 또 봬요.
예, 감사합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아, 고생하셨네요. 야, 재밌었네요. 쉽지 않은 게임이네요.
L 다음에 N이죠.
N이요. 위로 했을 때. 아,
예, 네, 두 번째 거도 다시 불러주세요.
네, 두 번째 거 불러줄게요.
네,
처음에 L로 시작했고요. Y, P, W, U, H, L, Y, P.
네.